이번 KT 무단 소액결제 사건의 피의자들로 중국인들 2명이 잡혔습니다. 굉장히 범행이 전문적이고 대담합니다. 주범이 중국에 따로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체류 허가를 국내에 받은 상태에서 돌아다니면서 범죄를 한 거거든요. 그만큼 불법 체류도 관리를 해야 되고 체류 허가의 부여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해야 됩니다. 우리처럼 똑같이 세금을 내거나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중국과의 상호주의나 호혜주의가 철저히 지켜져야 되는 거거든요. 잘못하면 범죄에 노출될 수 있고 간첩행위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처리가 필요한 겁니다. 그런데 지난 8.15 때 법무부가 불법 체류 중인 중국 국적 조선족을 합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미 체류기간을 넘겨서 불법화된 사람들을 일괄해서 합법화하겠다는 거거든요. 물론 조선족이고 동포기 때문에 예전에 대한민국 역사를 같이 해서 배려해야 될 부분은 배려해야 되지만 실질적으로 한꺼번에 한다는 게 문제예요. 이렇게 되면 심사하기가 어려워지고요. 범죄 전력 있는 사람들은 좀 가린다라고 하더라도 범죄가 다 걸리는 게 아니거든요. 실제로 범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범죄 전력이 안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. 걸리지 않아서 처벌받은 전력이 없는데 그것을 모르고 덜컥 체류허가를 다 내줬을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. 현재 불법 체류자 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중국인이고 그중에서 조선족이고요. 재외동포 비자가 쉽게 나오기 때문에 불법 체류자가 많은 겁니다. 미온적으로 처리하면 불법 체류자가 중국인뿐만 아니라 다른 외국 국적의 불법 체류자도 많이 늘어날 수 있고요. 공론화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됐기 때문에 법무부에서 엄격히 심사해야 되고 우리 국민이 어떤 경우에도 범죄에 노출되거나 상대적인 피해를 보는 일은 없어야 될 것입니다.